대한민국에서 가격 대비 성능 좋은 가성비 좋은 중고차 고르는 방법.
안녕하세요. 럭키 화물트럭 자동차 진단평가사 오용원입니다. 오늘 가성비 좋은 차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중고차도 행복하게 럭키카가 다 해줄게. 믿고 맡겨봐, 걱정 없이. Lucky lucky LuckyCar 맘키 lucky LuckyCar 맘 편한 선택이야. Lucky lucky LuckyCar 함께 달려가자. 차를 살 땐 고민 많아. 누구 믿어야 할까? 걱정 대신 웃음만. 럭키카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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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음.